나누실 귀한 말씀은 에스겔서 1장 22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1장 21절부터 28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고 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에 모양은 단새 같아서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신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1절부터 21절은 시각적 이미지를 부각시키고 있는 반면에 22절부터 28절까지는 청각적 어떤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청각적 이미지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궁창 아래를 주시하던 에스겔로 하여금 궁창 위를 보게 한 것은 거기서부터 들려오는 소리 때문이었습니다. 24절 말씀에 생물들이 갈 때에 날개 소리가 들리는데 그 소리가 물소리 같고 전능자의 음성 같고 또 군대의 떠도는 소리와 같았다고 합니다. 에스겔은 궁창 위에서 나는 엄청난 소리를 듣고 시선을 궁창 위로 옮기게 되지요. 그래서 에스겔이 궁창 위를 바라보게 되자 거기에 보좌 같은 것이 있고 거기로부터 보좌의 환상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의 보좌에는 사람 모습의 형상이 있다고 26절부터 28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에스겔은 그 형상을 여호와의 영광의 모습으로 보았습니다. 에스겔은 그 사람과 같은 모습에서 하나님을 본 것이지요. 온몸이 불타는 듯이 그분에게서 휘황찬란한 광채가 나면서 그 빛이 무지개처럼 이렇게 사방으로 퍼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모습을 보고 에스겔은 아마도 형용할 수 없는 그 놀라움과 함께 또 아름다움도 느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움은 경박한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동반한 것이었기 때문에 에스겔은 그만 그 앞에서 엎드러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엎드려 있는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기를 2장 1절 말씀에 보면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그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을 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에스겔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특정한 시간과 장소, 다시 말하면 이 시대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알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하늘을 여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면서도 불구하고 그 경험을 모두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묘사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시기도 하지만 항상 우리 이해를 벗어나는 그런 신비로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히포의 대주교였던 어거스틴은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그리고 말을 잘하는 사람일지라도 벙어리에 불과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고작해 떠듬거리며 부족한 말을 하거나 침묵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느 누가 하나님을 명확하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그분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지만 하나님을 설명하라고 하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고 그분에 대한 묘사를 과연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신학적인 연구를 통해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신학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완벽한 신학은 하나님 나라에 가서나 가능한 일이다 라고 오랫동안 신학을 연구한 신학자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더 깊이 알기 위해 매일 힘써야 하는 것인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느냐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전지전능하시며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셨기 때문에 다만 우리는 말씀을 통해 이해한 대로 하나님을 우주 만물의 왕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당시에 바벨론 왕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에스겔은 높은 하늘에 놓인 이 오늘 이 계시 속에서 환상 속에서 높은 하늘에 놓인 보좌를 보게 됐죠. 그 보좌에 계신 분은 세계를 지배한 바벨론 왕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의 형상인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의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처음부터 여호와의 형상을 동물의 형상으로 그리려고 했습니다. 사람은 확실하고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을 좋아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이제 그리려고 노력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려고 또 노력하는 것을 이해할 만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해 위로와 또 안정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무엇인가 형상을 만들거나 그리거나 해서 그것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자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20장 3절부터 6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죄를 갚으리라. 이렇게 분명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주신 것은 사람의 연약함을 너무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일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으시나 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가시적이고 생명 없는 것들을 신으로 착각하여 그것을 사랑하고 섬기고 의지하는 우매함을 드러낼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이러한 명령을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진정한 왕으로서 계신 분이시며 하나님께서 온 세계를 다스린다는 사실을 에스겔은 환상을 통해 명확하게 보았던 것이죠. 우리도 지금의 역사에 대해 그런 신앙적 통찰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휼하심과 신실하심이 풍성하신 분이세요. 하나님 밝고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기록된 말씀 성경을 통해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27절에 기록된 단세는 죄에 대하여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순결을 보여주고 있는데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언약의 신실하심의 표인 무지개를 또 보여주십니다. 비오는 날 구름 속의 무지개 형상으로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도 떠올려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무지개 가운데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어떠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지 그리고 그 약속을 어떻게 성취하실 것인지를 여러분들에게 깨닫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이 죽어가는, 그리고 죄인의 모습으로 죽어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부터 멀어져가는 그러한 죄인들을 향해 거듭거듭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오늘도 요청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수록 그분의 사랑과 은혜의 풍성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바라볼수록 우리 죄의 심각성을 또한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어디서 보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서처럼 거룩한 말씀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자꾸만 보려고 하거나 들으려고 한다면 아마도 잘못 보거나 잘못 들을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제 오늘날 이 시대에서는 하나님이 계시해 놓으신 이 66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으로서 합당한 경배와 겸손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이 네 바퀴 환상과 하나님의 보좌에 대한 환상들은 하나님의 만유 안에 계시면서 만유를 친히 감찰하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임을 보여주셨는데, 저 성도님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좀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에스겔은 이전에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형상의 모습, 모양을 보고 두려워하며 엎드렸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사람은 진정으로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엎드릴 줄 아는 사람에게 내려주시는 한량없이 진 긍휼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수없이 많은 왕들이 찬란한 명예와 권세를 드높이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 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모든 존재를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심을 인정하며 오늘도 왕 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복되게 살아가는, 거룩하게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며 인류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역사의 주인이시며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시오니 오늘 우리가 왕 되신 하나님 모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경배하며 약속하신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심야기도회가 있습니다. 축복하여 주시고 여호와를 경배하는 자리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새벽에 드린 우리의 간구에 응답해 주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하루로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공동기도문 교육입니다. <clears throat> 10년, 20년, 아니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내다보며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품고 세워가게 하옵소서. <clears throat> 사무엘, 요셉, 다윗 부서를 크게 축복하옵소서. 청년부 싱크를 특별히 힘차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아끼며 기도와 섬김으로 길러내게 하옵소서. 교회와 사회의 미래를 말씀으로 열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공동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전교인 성경 2000 통독과 성경 필사를 통해 말씀의 복을 누리게 하소서. 금요 심야기도회와 싱크 금요 모임을 통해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태아 영아부부터 싱크부서까지 다음 세대들이 말씀으로 잘 자라게 하옵소서. 23일 수능 시험 및 취업 고시 준비생에게 좋은 결과를 주옵소서. 평신도 인문학 독서 모임 2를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게 하옵소서. 독거노인을 위한 2017 사랑의 연탄 배달 봉사로 수고하는 손길에 복을 더해 주옵소서. 각 기관 총회와 연말 사역을 준비하는 손길을 복되게 하옵소서. 18일 날 오늘 토요일 날이 있습니다. 성수동 심포니 오케스트라 정기 연주회를 아름답게 세워주소서. 그리고 포항 지진 사태로 피해를 입은 국민들을 위로해 주시고 여진으로 더 이상 피해가 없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능생입니다. 구한별, 권정인, 김도환, 김동현, 김동희, 김민교, 김민영, 김민정, 김상희, 김서연, 김서연, 그 취업 승진 각종 시험생 강금숙, 강은하, 강진아, 강창년, 고영준, 고주영, 공태웅, 김경민, 김수연, 김영선, 김영진, 김용기, 김일애 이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공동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를 드리시고 각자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이 땅에 주님만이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에스겔이 보았던 환상에 하나님 아버지 영광스러운 보좌 위에 앉아 계신 하나님의 형상을 보았다고 했는데 오직 높고 높은 하늘에 계시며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전지전능하사 무소부재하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삶의 왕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것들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왕 되신 하나님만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알기 원하여 더 깊이 알기 원하여 하나님 성경 2000 통독을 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또 성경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진행하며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보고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글로 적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큰 경험을 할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밤에 또 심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싱크 모임과 하나님 장년 또 심야 기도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태아 영아부부터 싱크 부서까지 다음 세대들이 아버지 말씀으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주시고 믿음으로 큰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또 하나님 아버지 세계를 위하여 쓰임받는 거룩한 세계를 온전히 살아가는 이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23일 수능시험과 취업고등 정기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능을 준비한 아이들 긴장 풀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 또 하나님 컨디션 잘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들이 각 시험 잘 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각종 고시와 취업과 승진을 준비하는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좋은 결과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평신도 입문한 독서 모임이 오늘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임을 통하여 하나님 지식에서 잘 자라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 아름다운 평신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고등 입문한 이제 심신은 사랑의 완전 분야를 봉사합니다. 봉사하는 그들 손길 손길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봉사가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 드리는 나눔이 그들에게 하나님 위로가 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각 기관 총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일꾼들을 세워주시어서 우리 교회가 믿음 안에서 성령 안에서 아름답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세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알게 하시고 그것을 또 세상에 알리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들이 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락 공동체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18일 토요일에 성스러운 오케스트라 정기 연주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최규 목사님과 또 모든 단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손에 재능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들의 악기를 연주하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듣는 이들의 마음이 기쁘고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포항에 지진 사태가 났습니다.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인명피해도 있고 하나님 아버지 재산 피해도 있고 사람들이 오갈 데 없어서 아버지 이재민들이 발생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두려운 마음, 떨리는 마음 아버지 기억해 주시옵소서. 때가 갈수록 우리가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보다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 찬양을 통하여 예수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붙들어 주시옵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수능생들, 취업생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각 사람마다 은혜 베풀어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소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건강의 문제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물질의 문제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거주하는 집의 문제, 여러 가지 하나님 풀리지 않는 해결되지 않는 아버지 관계의 문제들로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힘을 베풀어 주시어서 아버지 몸무게 볼 수 있는 것을 줄이지 아니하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질병도 우리 회복하지 않은 대로 치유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앞에 붙잡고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야부대로